아, 한글 안 해. 에?
어이 어이 어이, 거기 지나가는 그 뭐냐 씨, 뭐야 분홍색 대가리.
예? 저요?
그래 그래, 너 말이야. 여기 분홍색 대가리가 너 말고 누가 있는데?
당신이요.
아이, 뭔 소리야. 나는 연분홍색이지.
어찌됐든요. 원하는 게 뭔데요?
돈 좀 있냐?
한 푼도 없어요.
한 푼도 없어요 이 돈에. 야야, 너 털어서 10원당 한 대인 거야, 알겠어?
아, 예, 예.
자, 털어보자.
아, 어떡해, 어떡해.
아유, 이 그지.
아! 너 신고하겠어. 몇 학년이야?
나? 고1인데?
예, 예? 몇 학년이요?
아이씨, 고1도 몰라? 고등학교 1학년 이 자식아.
고등학생이 왜 여기 왔어요?
그야 돈 뜯으러 왔지. 야야야, 어디가 씨. 초등학생 털에 고등학생도 있을 수 있잖아 이 자식아.